코코야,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형아의 생일 축하합니다. 이 <laughs> 생일 축하, 형아 생일 축하. 노래 부르는데, 응? 축하 축하 해야지. 코코 축하 축하. 형아 생일 축하 축하. <laughs> 생일 축하해. 양승태. 선물. 축하한다. 이거는 코코가 갖고 놀고 있는 장난감들. 장난감으로 하트를 만들려고 했는데 <laughs> 동그라미가 됐어요. 코코가 여기 딱 들어가면 하트가 완성이 되는데 우리 코코가 안 들어가네. 응? 코코를 눕혀놓고 코코 주위에다가 하트 하려고 그랬더니, 아, 그러면 하트 중간에 있으면은 하트가 나눠지는 건가? 그래서 나눠지는 코코는 안 돼요 해서 우리 코코가 여기 있는 건가? 음? 엄마가 요즘에 뜨개 뜬다고 했잖아. 그래서 엄마가 뜨개 뜨는 거, 뜬 거 완성품 보여줄게. 따라라란딴, 따라라라란딴, 따단. 코코야, 형아 보여줄까 말까? 형아 보여줄까? 형아 보여줘? 다다다다다 보여줘? 다다다 보여줘? <laughs> 보여줄게. 짜잔! 수제 원피스 수세미. 요거 동네 아줌마들이 앉아서 많이들 뜨고 있, 떠고 뜨고 있었잖아. 너 봤지? 휴가 나왔을 때. 그때 내가 선물 받았었거든. 그거 한번 떠본다 하고 마음만 먹었다가 이번에 한번 떠봤어. 근데 은근 이쁘다?
분홍색하고 흰색으로 했는데 어때? 두 가지, 두 가지 색으로 실은 열 가지를 만들었지. 열 가지를 만들어서 짜잔! 여기 이렇게. 우리 코코가 요즘 시샘 부리는 코코 요즘 내가 뜨개만 뜨고 있으니까 안 놀아주니까 엄청 시샘 부리고 있다. 또 시작한 뜨개가 있어요. 이거를 원피스를 뜨다 보니까 엄마가 또 할 수 있겠더라고. 보여줄게. 빰빰빰빰빰빰빰 빠밤 빠밤. 모자. 번거지 모자. 번거지 모자를 번거지 모자를 또 뜨기 시작했지. 또 처음에는 요거 한 가지 색상으로 뜨다가 욕심이 나서 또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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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고 있답니다. 코코는 내가 대신 만져줄게. 코코 만지고 싶다 그랬잖아. 내가 코코는 대신 만져줄게. 코코 이리 와. 내가 형아 대신 몽몽몽몽 목 만져주고, 목 만져주고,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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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져주고, 코코 배 배 배 배 배 배 만져주고, 코코 배, 코코 꼬쭈꼬쭈, 코코 엉덩이 엉덩이 팡팡, 엉덩이 팡팡. 어? 잘못한 거 없는데 엄마가 때려요? 노는 건데? 팡팡? 엉덩이 팡팡? <laughs> 형아 대신 코코가 생일빵, 생일빵, 생일빵이다. <laughs> 아, 이제 코코가 너도 갖고 있지 사진? 코코 보고 싶을 때 사진 많이 봐. 그래 코코야, 형아 생일 축하해. 형아 뽀뽀, 코코 형아 생일 축하해. 뽀뽀, 뽀뽀해, 뽀뽀, 뽀뽀. 형아 생일 축하해. 뽀뽀. 공에다 하지 말고 여기다가. 형아 생일 축하해. 뽀뽀, 뽀뽀. <laughs> 앙앙앙앙앙앙앙앙 앙앙앙앙앙앙 앙앙앙앙앙 앙앙앙앙앙 앙앙앙앙 앙앙 앙앙앙. 앙앙앙. 건강해. 코코야, 형아 안녕.